또 하나의 단점이 있어요. 이건 조금 저도 심각하게 느끼고 있고, 그런데 뭐냐면 이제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, 그리고 또 놀러 왔잖아요. 놀러 왔다 보니까 또 술이 또 됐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조금 소음이 있어요. 조금 있는 게 아니라 많이 계실 때는 그 왜 이제 이게 좀 구조적인 문제인 게, 저희가 어차피 이제 글램핑이잖아요. 글램핑이다 보니까 어, 소리를 완전히 막지 못해요. 그래서 어, 소리가 좀 다른 것보다 더 잘 들어와요. 근데 소음 문제는 저희가 이제 열 시부터 매너 타임을 요청을 드립니다. 체크인 할 때도 말씀을 드리고, 근데 이제 잘 지켜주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이제 조금 몇몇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 이제 흥에 겨워서 좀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저희가 최대한 그거는, 어, 문제점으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주의를 좀 드리고 부탁을 좀 드리고, 저도 부탁 많이 드렸습니다. <laughs> 근데 오시는 분들이 서로 조금씩만 열 시 지나서, 열 시 전까지 정말 시-, 신나고 재밌게 노시다가 열 시 지나서부터는 이제 다른 분들을 위해서 좀 조용히 얘기도 소곤소곤. 왜냐하면 정말 조용해지면 여기는 이 자연의 소리가 들리거든요. 바람 소리, 물소리, 그 새소리, 이제 이런 게 들리기 시작을 해요. 그러니까 요거는 저희도 개선, 문제점으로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개선하려고 노력을 할 건데, 어, 오시는 우리 사랑하는 고객님들도 조금만 도와주시면, 이건 제가 정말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 시 지나면 우리 크리스월드는 매너 타임이니까, 예, 예, 재밌게 열 시 전까지 노시다가 열 시부터는 조금 이제 콰이어트 타임을 해주시면 이제 오신 분들하고도 조금 더 좋아질 수도 있고, 이건 저희가 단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제 부탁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, 부지가 넓어요. 부지가 넓으니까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, 어, 뭐 수영장도 사실 엄청 크고, 그리고 뭐 부대 시설들도 되게 많고, 그 다음에 주차장도 좀 넓게 마련이 되어 있고, 이제 이런 건 장점인데, 이제 좋게 보시면은 장점으로 볼 수 있는 거고, 또 단점으로 생각하시는 분은 너무 넓어서 불편해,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어디 뭐 캠핑장을 가든 글램핑장을 가든 펜션을 가든 너무 작게 이렇게 돼 있어서 나는 조금 놀러 왔는데 이제 놀러 가는 기분이 좀 안 들어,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참고를 해주세요. 그 나는 정말로 그냥, 그냥 단독으로 하나 두 개만 있는 데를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거기를 가셔야 돼요. 여기는 조금, 조금 놀자, 예, 요런 분위기가 좀 강한, 예, 그런, 그리고 사람들이 좀 많기 때문에, 어, 좀 북적북적, 예, 요런 부분들이 있고요. 그 다음 또 하나의 단점이 뭐냐면, 이제 수영장인데, 이제 수영장이 저희가 좀 커요. 삼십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, 아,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. 사실 우리 입장에서도 관리도 힘들고. 근데 저희가 좀 걱정하는 부분이 뭐냐면, 요새는 좀 많이 자유로워졌는데, 그 문신 있으신 분, 특히나 이제 막 용 한 마리, 막 붕어 이만한 거 막, 어, 하고 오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
그래서 이제 조금 불편하게 이제 가족 단위 분들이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신데, 아, 이건 저희가 조금 어려워요. 좀 문제점으로 인식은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벗겨놓고 문신인지 확인할 수도 없고. 그래서 요것도 좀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, 뭐 좀 귀염둥이 문신까지는 뭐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, 근데 너무 막 이렇게 한 마리 그냥 한 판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어 조금 가족끼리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래시가드 하나 좀 준비하셔서, 예, 물론 보이고 싶은 마음 내가 너무 잘 알아. 예, 너무 잘 알지만 그래도 조금만 자제를 해주시고 하시면은 이제 서로, 왜냐면 우리가 좀 가족 단위 관광객들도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기도 합니다. 네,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그 정도 있는 것 같으니까, 어, 저희들도 좀 부단히 노력을 할 거고, 조금 더 좋아질 수 있게끔 이제 계속 만들어 갈 거고, 근데 고객님들이 약간의 협조가 조금 필요한 부분들도 있으니까, 그래서 이제 저희는 맨날 고민해요. 이런 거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들도, 그래서 컨텐츠들도 계속 만들어 나가고, 그리고 이제 오월부터는 또 바베큐도 할 거고, 무제한 바베큐도 할 거고, 그렇게 하게 되면 또 이제 또 막 어울려서 놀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 하니까, 조금, 제가 원래 이제 좀 어렸을 때부터 가평을 좋아했고 하다 보니 지금 이렇게까지 하고 앉아 있는데, 그래서 최대한 좀 잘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해봤고, 이거는 제가 고객 입장에서 이제 우리 크리스월드를 본 이제 좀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, 부분들을 조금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봤고, 제가 단점으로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알고 있어요. 제가 모른다는 게 아니야. <laughs> 알고 있고 다 봐요. 다 보기 때문에, 어, 그런 내용들을 최대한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좀 오시는 분들이, 그리고 이제 직원들이 사실은 노력을 많이 합니다. 노력을 많이 하고, 사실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사람 대하는 일이에요. 그래도 우리 직원들이 최대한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어쨌든 장점보다는 단점을 더 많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, 이렇게 제가 알고 있고 고치려고 하고 있고, 어, 개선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점 얘기하면서 오늘 영상 길어졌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, 좀 오셨을 때 직원들한테 조금 다 젊거든요. 좀 예쁘게 말 한마디라도 좀 부탁드리고, 그리고 뭐 압니까? 또 댓글 또 이쁘게 써주시면 제가 또 서비스 또 나갈지 그런 것들도 좀 이해해 주시고, 자, 오늘 영상은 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